안녕하세요 최선이 선택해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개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개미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처적으로 신규 사업을 시작하고 금전회전이 잘 되고 취업하거나 승직이나 영전을 할수 있습니다. 재산을 축적하고 처적으로 경사가 있고 처의 사업이 잘 되고 생활이 성실해지는 운입니다. 의식주를 위하여 노동을 하고 의료 및 식품에서 재산을 증식하고 특허나 발명으로 재산을 증식하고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데 좋은 사업 종목을 찾게 되고 아내의 도움으로 사업 방향을 정하고 사회적 신용을 얻고 후원을 받으며 금전운이 좋은 운입니다. 월주 정재는 양가의 처녀와 결혼하고 크게 발달할 수 있고 정인을 보면 부귀를 누리는 운입니다. 공무원이나 회계사나 연구원들이 중개료나 저술이나 강연으로 이권을 챙기거나 현금으로 대부하거나 중개하거나 소개하여 실속을 차리는 운입니다. 월주 정재는 투기하여 이익을 보거나 타인의 실패로 이득을 챙기며 언변이 좋아 타인의 업무를 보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육해 살려의 의무와 책임이 무거워질 수 있고 외가나 처가로 고생할 수 있고 배우자의 일탈이나 형제자매로 힘들 수 있습니다. 생활고로 어려움을 겪고 부자가 될수 없으니 실속을 철해야 합니다. 소비가 많아지면서 빈곤해지고 성격도 변하게 되고 기고만장해지고 시건방지고 서두르면 교통사고나 관제 구설을 겪을 수도 있고 급전을 쓰면 망할 수 있고 희생하며 노력을 해도 실패가 잦으며 부부 이별 수가 있는 운입니다. 아내와 인연이 박하고 재물운이 약하며 아내의 사치와 낭비로 부부인연이 바뀔 수 있고 사업을 하면 곤고할수 있으니 직장생활이 바람직합니다. 의식주 생활에 타격을 받고 처가에 무정할 수 있습니다. 과... <laughs> 과욕을 부리면 금전출입이 많아도 축제하지 못하고 손실이나 과로로 건강을 잃을 수 있습니다. 모친사업의 성패로 인하여 건강이 악화될 수도 있습니다. 형제 자매나 친우와 불화할 수 있고 공직에서 퇴직할 수 있고 여자 문제로 고통을 겪고 공부나 학문이나 발명에 태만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 사항으로 육회살 운에 명상이나 정신 수련으로 극복하고 육회살 띠를 이길 수 없으니 운수를 짓지 말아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